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일상의 모든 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당신이 움직이면 재물도 따라 움직이며 복잡한 문제도 해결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애정운은 높은 기대와 집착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으로 자신에게 가까운 사람에게 집중해보세요. 과도한 기대는 실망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미 호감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에 더 주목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쁘거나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동성이 좋으니 활발히 움직이세요. 많은 곳을 방문하고 경험하면 그만큼 운이 따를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아주 좋은 날이에요. 로또를 샀거나 투자하기에 좋은 날이죠. 자신의 행운을 믿어볼 만한 날이에요. 특별한 목적이 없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오해가 해소되기를 바라며 당신의 마음을 열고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 보여요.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상황을 명확히 해나가는 것이 좋겠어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인간관계에서 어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문제나 갈등이 있었다면 친밀한 술자리에서 진심으로 대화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큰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안일한 태도보다는 분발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투자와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작은 이익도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애정운이 좋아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있으면 소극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소심한 태도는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을 조금은 드러내는 것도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신체와 마음이 가벼운 편이지만 과로로 인한 건강 이상에 주의해야 합니다. 주변의 인정을 얻기에 좋은 날이니 맡은 일을 미루지 말고 확실하게 처리하세요.
금전운은 투자에 있어 전문가보다는 친한 사람의 충고가 더 유용할 수 있어요. 고집보다는 주변의 의견을 들어보고 자신이 불안하다면 도움을 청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좋은 정보를 얻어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죠. 애정운은 오늘은 전반적으로 기분이 좋고 상쾌한 날입니다. 연애운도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 기대할 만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로 보입니다. 어디서든 당신의 활기찬 모습이 주목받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다가가는 모든 일에서 성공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당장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아요. 오늘의 노력은 미래의 성과를 위한 준비 단계일 수 있습니다. 결과를 바로 얻는 것은 쉽지 않으니 상황을 파악하고 준비하는 능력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어요. 상대로부터 언짢은 말을 들었다 해도 인내심을 가지고 참는다면 상황은 나아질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계기 없이도 기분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에 대한 만족감이 높고 긴장이나 초조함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일상을 벗어나 도전적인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당신의 노력과 기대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당신의 노력과 태도가 중요하겠죠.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애정이 꽃피는 날이에요. 서로를 만족시키는 특별한 시간이 될 거예요. 상대방을 보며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듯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시작한 일은 끝까지 집중해서 완수하세요. 중간에 멈추면 시작조차 못한 것과 다름없어요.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마무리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금전운은 수입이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겨 기쁨을 느낄 것이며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전달하는 만큼 상대방도 더 큰 애정을 보여줄 거예요. 이러한 표현을 통해 사랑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침착한 행동이 중요한 순간이에요. 당신의 판단력과 일처리 방식이 주목받게 될 거예요. 운이 상승하여 당신을 돕는 사건들이 이어질 거예요. 더 큰 성공을 위해 당신의 노력이 중요해요. 금전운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많은 것을 알아봤을 때 생각했던 것만큼의 이익은 아니지만 만족할 만한 소득을 올리고 있는데요. 마음이 허전하거나 불만족스러운 감정이 든다면 버리는 게 좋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가득한 날이니 즐겁게 보내보세요. 함께 여행하거나 상대방의 취미를 함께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는 시기이니 마음 가득히 즐겨보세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두뇌 회전이 좋은 날이에요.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목표를 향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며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게 됩니다. 금전운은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가 당신의 성공과 안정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그들의 사랑과 지원은 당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 시에는 주변 사람들의 추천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애정운은 만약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한다면 그 어떤 때보다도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항상 보이는 것만이 그 모든 것인 줄 알지 말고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작은 일 하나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사소한 일에서 오는 행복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노력과 일에 대한 열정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매매나 계약에 유리한 날입니다. 문서 작업을 통해 손해보다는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원하던 매매나 계약이 원활하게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기회를 잘 활용해보세요. 애정운은 사랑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보다 당신이 먼저 연락을 취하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 자존심보다는 진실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사랑을 더 가까이 가져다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들이 자연스럽게 잘 풀리는 날입니다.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면 스트레스와 답답함이 줄어들며 세상을 더 밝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노력에 비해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예상보다 빨리 들어올 돈으로 자금 운용이 편리해질 것입니다. 성공적인 결과로 당신의 자신감이 상승할 것이며 어려웠던 문제도 해결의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운명적인 만남이 다가오는 날입니다. 애정운이 높아서 평생을 함께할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인연을 놓치지 말아야 하며 소중한 순간이니 적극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능력과 성실성으로 여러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것 같아요. 하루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업무에 더 성실하게 임하며 마무리를 잘 지으면 기쁨이 가득할 거예요. 금전운은 소비에 대한 감정적인 충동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계획적이고 신중한 소비로 금전적인 불안을 피해보세요. 순간적인 충동 구매는 피하고 실제 필요한 것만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과 노력이 서로에게 돌아가는 하루입니다. 열린 마음과 노력으로 상대방과의 사랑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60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